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동동이 쌤과 함께 즐거운 수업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맥락과 감정 분석 수업을 이어서 할 거고요. 지난 시간에 우리 어떤 수업 했었죠? <clears throat> 맞아요. 지난번에 인물의 역할 분석도 한번 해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도 예쁘게 그려주셨습니다. 여러분들 활동지를 보고 선생님이 굉장히 감동했던 시간이었죠. 네, 어쨌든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고요. 인물의 역사를 구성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여러분들이 인물의 역사를, 그러니까 처음 태어났을 때부터 시작해서 또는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극이 시작하고 끝나는 이 시점까지 모든 시점을 여러분들이 대본을 바탕으로 쭉 구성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눠드린 그 활동지를 보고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선생님은 계속해서 테세우스를 인물로 생각을 하고 한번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여기에 질문에 대한 답은 달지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같이 수업을 하면서 선생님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들었던 역사에 대한 질문은 이 장면에 등장하기 바로 전에, 그러니까 1막 1장에 등장하기 바로 전에 이 테세우스가 무엇을 했을까를 궁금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선생님 고민을 해보니까 이 전에 대본에 사실 정답이 나와 있어요. 거기 주석이라고 가로 1번 밑에 이렇게 해서 쭉 해설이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대답에 대한 이유를 그거를 이렇게 예로 들어서 그거를 해설로 해서 해석으로 해가지고 대답의 이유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장면에 등장하기 전에 테세우스는 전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히폴리타와 결혼을 하고자 하는 것이고 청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전에 전쟁이 있었고 그 전쟁에서 테세우스는 승리했다.
그 대답의 이유는 주석에 있다. 대본에 <laughs> 나와 있는 주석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질문은요. 테세우스는 전쟁에서 승리를 한 후에 히폴리타와 왜 결혼을 하려고 했을까? 다른 여자도 있을 텐데 왜 하필이면 그 전쟁에서 진 나라죠. 네. 그 나라의 공주와 결혼을 하려고 한 것일까? 물론 당연히 외적으로 아름다워서 <laughs> 이렇게 대답을 할 수도 있겠지만 대본에 근거해서 대답을 해본다고 하면은 뭐 꼭 대본에 나와 있진 않지만 선생님이 한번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선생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선생님 생각에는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할 때 그 속국에 대한 그 국민들이 굉장히 그 정복한 나라에 대해서 반발심이 굉장히 클 거잖아요. 저희도 예전에 그 일본이 저희 나라를 침략했을 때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도 일본에 대해서 그런 전쟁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나요? 그렇지 않죠. 일본이란 나라가 현재는 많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에 대한 어떤 아픔과 상처 때문에 저희가 그 일본에 대해서 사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런 부분이 있죠. 그 전쟁 때 우리가 정복을 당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나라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 정복을 당한 나라도 테세우스한테 당연히 부정적인 인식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테세우스라면 그 나라의 공주였던, 그 나라의 여왕이었던 히폴리타와 결혼을 함으로써 그 나라의 국민의 환심을 사고 또 그 나라를 통치할 수 있는 어떤 궁극적인 목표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런 정치적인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이제 의문이 들게 되었고요. 그거 외에도 외적인 아름다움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 테세우스가 대본 속에서 히폴리타에 대한 사랑을 굉장히 진정성 있게 얘기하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정치적인 이유가 꼭 아니어도 진심으로 사랑해서 이렇게 결혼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유가 대본을 통해서 또 내려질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그런 질문을, 역사에 대한 질문, 너무 뻔한 또는 모호한 그런 질문은 안 하는 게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헤르미아다라고 했을 때 헤르미아는 태어났을 때 어떤 사람일까? 라는 질문보다는 헤르미아가 뭐, 어떤 게 있을까? 헤르미아가 리산데르를 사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 또는 헬레나라고 봤을 때 헬레나가 본인을 못생겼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 이런 질문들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작품에 연관되어 있는, 그렇지만 이 작품에 직접적으로 나와 있지 않은 질문들, 그런 질문들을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이번 숙제는 가장 이번 활동지 중 가장 이렇게 커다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될 것 같은 부분입니다. 내가 맡은 인물의 역사를 써보는 거예요. 태어났을 때부터 또는 어릴 적부터 이렇게 역사를 써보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이른 시간부터 쓰셔도 됩니다. 대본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쓰기 어려운 부분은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대본에 입각해서 가장 이른 시기가 내 생각에는 한 청소년 시기인 것 같아 라고 하면 그때부터 쓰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대본을 거쳐 대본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내가 생각하는 가장 이른 시간부터 대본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인물의 역사를 쭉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인물의 역사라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인물의 역사란 무엇일까요? 바로 과거의 행적을 그려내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작업은 반드시 대본에 근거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보가 제한적일 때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왜 히폴리타랑 결혼을 하려고 했지? 라고 했을 때 그 정보가 어느 일정 부분은 제한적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시에는 여러분들이 공연을 함께하는 사람들하고 연출 선생님이라든지 또는 같이 공연을 하는 배우들이라든지 친구들하고 그런 부분을 협의해서 결정할 수도 있어요. 자기 혼자 역사를 자기 혼자 막 스토리를 쓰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헬레나가 못생긴 것은 헤르미아가 과거에 헬레나를 왕따시키면서 넌 못생긴 사람이야 라고 비난을 했기 때문이다. 이런 내용은 전혀 대본에 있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뭔가 사실적이지 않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쓰시면 안 되고 대본에 근거해서 또는 대본에 없는 내용이다 하면 어떻게 한다? 친구들하고 연출 선생님하고 함께 협의를 해서 만든다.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또 중요한 게 우리 항상 하는 작업 중에 하나죠. 인물 관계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동안 어떤 식으로 인물 관계도를 만들었죠? 그렇죠. 내 역할을 중심에 두고 이 화살표를 통해서 쌍 화살표가 될 수도 있고 한쪽으로만 갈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짝사랑을 하면 하트가 한쪽으로만 갈 것이고, 내가 이 사람을 막 엄청 싫어하면 이 사람에 대한 막 X표나 막 빨간색 막 그런 표시들이 그 화살표를 통해서 저희가 모형을 만들어서 표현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 시간에 할 인물 관계도는 바로 행위소 모델입니다. 연기 교과서에서도 나와 있는데요. 이 행위소 모델을 통해서 조금 다른 방식으로 그동안 했던 거와는 조금 다르게 하지만 비슷한 그런 인물관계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활동지를 계속 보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여러 가지 역할 중에 헤르미아라는 역할로 이 행위소 모델을 통해서 역할 분석을, 인물 관계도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헤르미아라고 했을 때 가장 큰 목표는 무엇일까요? 이 극에 있어서의 가장 큰 목표요. 그렇죠. 리산데르와의 결혼이죠. 또는 리산데르와의 도망, 리산데르와의 사랑이 이루어짐, 여러 가지들이 있겠죠. 리산데르와의 결혼이라고 봤을 때 그 목표에 대한 대상은 누구죠? 당연히 리산데르죠. 그리고 이 목표물을 향해서 가기 위해 도와주는 조력자가 있습니다. 조력자가 누구일까요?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퍽과 오베론이 조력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 퍽 때문에 망치잖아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왜요? 퍽이 리산데르한테 꽃즙을 잘못 뿌려서 리산데르가 헤르미아가 아닌 헬레나한테 사랑에 빠지기도 하잖아요. 그렇지만 오베론이 야, 니 잘못했어. 다시 가서 빨리 다시 다른 그 리산데르하고 데메트리우스한테 꽃즙을 다시 뿌리렴 이라고 해서 결국에는 도와주는 이도 누구다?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퍽이 도와주기도 한다. 그래서 퍽과 오베론을 조력자라고 두었고요. 지금 선생님 얼굴 때문에 가려져 있는 저 뒤에 동그라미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화살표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뒤에 어떤 말이 있냐면 적대자라는 말이 있어요. 헤르미아가 목표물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 이 사람 때문에 방해가 돼요. 누구죠? 데메트리우스라고 선생님은 적었는데요. 여기에 퍽을 추가해도 되겠어요. 어쨌든 데메트리우스가 헤르미아를 좋아하기 때문에 리산데르와 헤르미아의 사랑이 이루어지는데 방해를 했죠. 왜? 데메트리우스한테 호의가 있는 에게우스가 데메트리우스를 약혼자로 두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헤르미아가 약혼자와 결혼하지 않으면 독신 또는 죽음을 선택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기 때문입니다. 어찌되었든 적대자는 선생님은 데메트리우스라고 생각을 했고요. 자, 그러면 이게 좀 궁금해요, 선생님. 여기 나와 있는 이 발신자는 무엇인가요? 무엇을 뜻하나요? 네, 발신자라는 거는요. 이 헤르미아가 목표로 향해서 가는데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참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자가 누구인가? 발신자. 이 목표물로 향해 가는데 어떤 그 과정에 참 뜻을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역할은 누구인가라고 했을 때 저는 에게우스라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에게우스가 방해자도 되고 적대자도 됩니다. 왜냐하면 헤르미아가 사랑하는 리산데르와의 사랑을 이루어지는데 방해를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방해가 있었기 때문에 헤르미아가 리산데르를 진짜 사랑하는구나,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구나, 이런 것도 깨달을 수 있었죠. 그래서 선생님은 발신자를 에게우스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다른 사람을 찝어도 괜찮겠어요. 하지만 그에 대한 이유가 분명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수신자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네, 이 헤르미아가 목표를 이룸으로써 혜택을 받는 인물들을 뜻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헬레나하고 리산데르. 이 목표를 이루었기 때문에 리산데르와 사랑에 빠졌죠. 리산데르도 헤르미아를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혜택을 입는 인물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헬레나는 원래 데메트리우스랑 사랑을 했는데 헤르미아가 리산데르와 사랑을 이룸으로써 데메트리우스랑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그런 혜택을 이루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이 헤르미아의 최초 상태는 결핍이었어요. 사랑을 이룰 수 없는 결핍의 상태였는데 결국에는 이 결핍을 해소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행위소 모델을 한번 채워보세요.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인물 관계도라는 것은요, 인물 간의 상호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고요. 인물 간의 상호 관계를, 인물 관계도를 이해함으로써 극적 행동을 이해하게 되고 또 갈등을 이해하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이해들을 통해서 뭘 파악할 수 있냐? 인물과 이야기의 흐름 그리고 구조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인물 관계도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인물관계도가 이해가 되면 극적 행동이 이해가 되고 갈등이 이해가 되고 그럼으로써 인물과 이야기 흐름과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다 가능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이번 시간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 시간 출석 퀴즈는요. 인물관계도, 우리 오늘 배운 이 인물관계도의 모형 이름이 뭐였는지 질문을 선생님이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운 인물관계도의 이름은 또는 명칭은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한다? 행위소 모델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